가족들마저 건강이 안 좋아지실 수 있으시니까 건강으로도 금전이 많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별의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뱀띠가 되겠습니다. 뱀띠 같은 경우에는 사실 작년, 재작년도 많이 힘들었어요. 올해도 많이 힘들었는데 내년에 상반기까지만 조금만 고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금전적으로도 나갈 일이 조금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건강적으로도 좀 조심하셔야 된다는 말이 나오거든요. 사업을 하시는 분은 벌리지 않으시는 게 좋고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잠자고 그 자리에 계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사람들과 연관돼서 많이 되게 지칠 수 있는데 자기 감정과 다르게 욱하고 많이 올라올 거예요. 막말로 법정에 갈 만한 만큼 싸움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피를 보실 수도 있어요. 뱀띠 같은 경우에는 소띠랑 좀 잘 안 맞습니다. 뱀띠랑은 소띠랑은 좀 상극이라고 보실 수 있고 내 생각이랑은 조금 다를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은 부딪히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말씀을 많이 안 섞으시는 게 좋으세요. 뱀띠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4월 달 말 지나가면 양력으로 좀 나아지기 시작하실 거예요. 네, 맞아요. 상반기 초가 안 좋으시고 상반기 이제 지나면 지날수록 조금씩 조금씩 괜찮아지시는 띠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엔 쥐띠가 되겠는데요. 삼재죠. 올해도 건강적으로 조심하셔야 되시고 쥐띠 같은 경우에는 변동수가 또 있어요. 작년에 변동을 해서 내가 또 이직을 했는데 또 변동수가 있어요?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안 옮기시는 게 좋죠. 나 죽었소 하고 상반기에는 아직 계시는 게 좋아요. 움직이실 거면 굳이 움직이실 거면은 8월 달쯤? 그때쯤에 좀 움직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자꾸 이리 빼꼼 저리 빼꼼 하지 마시고 그냥 가만히 계세요. 네, 재물적으로 봤을 때는 그나마 좀 모여요. 떠벌떠벌 하고 다니시면 절대 안 됩니다. 떠벌떠벌 하고 다니시면 안 되시고 네, 아끼셔야 될 것 같아요. 큰 화가 오는 거는 막으실 수 있으시니까 좀 그렇게 좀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내가 오히려 치고 빠졌던 직장에서 나를 좀 험담할 수 있어요. 가족 간의 불화도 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쥐띠 같은 경우에는 내년 상반기에는 사고수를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내가 생각지도 못하게 다른 사람이 와서 나를 박을 수도 있는 거고 가족들마저 건강이 안 좋아지실 수 있으시니까 나뿐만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까지 좀 신경 써야 된다 이렇게 얘기까지 나오시거든요. 그래서 좀 다 같이 뭐 건강검진을 가족끼리 하시던지 지병이 있으신 가족이 있으시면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시던지 한번 짚고 넘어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띠가 되겠는데요. 작년에 조금 살려주시나 싶더니 올해 또 죽을 것 같아.
생각지도 못하게 내가 잠자고 이렇게 두드려둔 일이 다시 튀어 올라올 수 있다고 하시니까 사업하시는 분들은 서류상으로 내가 무슨 문제가 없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, 직장인이신 분들이라면 검토했던 서류도 다시 한번 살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, 윗사람들한테도 좀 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, 내 이직 같은 경우에도 좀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. 만약에 굳이 이직을 하셔야 되는 경우라면 2022년도에 모든 걸 끝내신 다음에 2023년도에는 뭐든지 안정을 찾는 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금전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은 좀 작년에 비해서 한숨이 좀 나와요. 건강으로도 금전이 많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. 위쪽이 많이 안 좋아요. 그렇기 때문에 좀 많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미리미리 좀 건강검진 좀 잘 해주시는 게 금전이 새나가는 것도 방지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, 말띠 같은 경우에는 만나는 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결혼까지 진행하시는 거는 상반기에는 추천해드리지 않아요. 만약에 결혼식을 내가 해야 된다, 2023년 9월 정도 되면 조금씩 풀리기 시작하실 거니까 상대방과 해야 된다 하시면 하반기에 하시는 게 좋으시고, 그리고 이별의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미워 보일 수가 있고 괜히 말싸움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. 예민하게 생각을 하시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참고 지나가야 된다. 어차피 새로운 인연은 들지 않기 때문에 든다고 하더라도 금방 헤어질 인연이기 때문에 지금 옆에 있는 사람을 잘 잡고 가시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도 이거에 대해서 좀 비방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주기적으로 소금을 조금 드시고 바로 샤워를 좀 하신다든지. 두 번째 비방 같은 경우에는 무당들이 좀 많이 하는 건데 요즘에는 시중에서 향을 많이 팔아요. 그래서 향을 이렇게 쪼개가지고 욕조가 없으시면 세수대야에다가 향을 좀 푸신 다음에 그걸로 물을 좀 껴얹으세요. 그럼 좀 부정한 기운이 조금 날아갑니다. 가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비방이시니까요. 한번 직접 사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어디까지나 띠별로 본 거기 때문에 더 자세한 상담을 받으시고 싶으신 분들은 개인의 사주사 팔자에 따라 좀 다르기 때문에 출장도사 어플을 통해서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